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젤입니다. 여러분, 제가 그 공황장애 약을 먹고 있다는 거는 알고 계시죠? 혹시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저는 공황장애 약을 2년 동안 먹고 있는 공황장애 환자입니다. 네, 엊그저께 가서 아침 약을 조금 여지 계속 이렇게 좀 얕은 걸 먹다가 이제 조금 높은 걸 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용량이 좀 많아진 거죠. 용량이 아침 약이. 그러니까 이제 처음에 이 공황장애가 왔을 때 등 뒤서부터 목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와서 그 신경외과 가서 다 머리를 찍어보고 뭐 꽁지뼈까지 다 찍었는데도 아무 증상이 없었어요. 그래서 정신과로 이제 내원을 하게 됐습니다. 그랬더니 공황장애라는, 우울증과 공황장애라는 그러한 병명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뒤부터 한동안 또 안 먹으려고 이제 또 했었는데, 이게 참 약을 한번 먹으니까 잘 이게 끊기가 했네요. 쉽지 않네요. 연예인들도 보면 공황장애 앓고 계신 분들이 일상생활을 하는 게 참 힘들다고 하잖아요. 그럴 것 같아요. 굉장히 이렇게 좀 높은 약을 먹으면, 저는 좀 얕은 걸 먹으니까 좀 괜찮은데, 높은 약을 먹으면 조금 낮에까지 좀 그야말로 이렇게 활동을 잘 못하고 힘이 빠지고 하니까 그럴 것 같더라고요. 네. 또 건강검진 받아서 또 간 수치가 안 좋다 그래가지고 오늘은 또 간 영양제 일단은 우루사를 사서, 뭐 간에 좋은 건 뭐 우루사자 뭐 그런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일단 우루사를 사서 하나를 먹었더니 조금 이제 반짝 괜찮아진 것 같아요, 지금. 그래서 우루사를 한 달 먹어보고 이제 더 좋은 간 영양제가 있다면 또 다시 검사를 해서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계속 이렇게 피곤하고, 그냥 계속 피곤해요. 계속 피곤하고 이렇게 뭐 많이 먹지도 않는데 이렇게 부어요, 얼굴이. 붓고 손도 이제 류마티스가 있으니까 류마티스 때문에 이제 좀 손이 좀 움직이는 게 조금 힘듭니다, 사실은. 그런 것들 때문에 아주 예, 참 류마티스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이런 관절 같은 거 아픈 것들은 다들 갖고 계시잖아요. 우리 나이 또래 되시는 분들은 60 이상 70 되신 분들은 다 한두 가지씩은 다 그런 이렇게 결점들을 다 갖고 계시잖아요. 앓고 계시고 또 간혹 또 건강하신 분들도 아무렇지도 않게 또 정말 팔팔 날아다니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러신 것 같아요. 지금 또 밤 10시가 넘었습니다. 10시가 넘어서 여러분들한테 무슨 말을 할까 하다가 아, 내 얘기를 좀 해야 되겠다. 내가 이렇게 좀 몸이 안 좋고 이런 상황들이 있다는 걸 좀 말씀드리고, 공황장애 약을 끊고 싶은데 아직 좀 더 먹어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병원에서. 그래서 조금 더 먹어야 되겠고, 예, 제 공황장애 증상은 저는 힘이 빠지는 증상이에요. 힘이 좀 많이 좀 빠져요. 어떤 때는 걸을 때 힘이 많이 빠져서 극도로 힘들 때는 걷지를 못할 정도로 그렇게 옵니다. 여러분 중에서도 혹시 공황장애를 앓고 계신 분이 계십니까? 제가 이거 저번에 한번 공황장애에 대해서 올렸더니 기도하세요. <laughs> 기도하시면 됩니다. 네, 기도도 많이 하고 있고요. 기도는 매일 합니다. 공황장애, 나는 이미 공황장애를 앓고 있지 않다라고 선언하고 그렇게 하고 있지만 아직 하나님은 저에게 공황장애를 걷어가지 않으시고 계십니다. 무엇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말하는 것도 조금 공황장애 증상이 있을 때는 이렇게 말도 좀 어눌해요. 오늘 아침에도 조금 그랬는데 그냥 찍었어요. 제가 약간 증상이 있었는데 좀 그냥 찍었어요. 근데 하여튼 만족스럽지 못한 영상이었는데 그냥 내보냈습니다. 지금도 이렇게 그닥 만족스럽지는 않아요. <laughs> 네, 여러분 감사하고 평안한 밤 되십시오. 에젤이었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